예, 안녕하세요. 홍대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종무입니다. 예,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홍대 커피프린스 라인에 있는 그 꼬마빌딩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그 대지 면적은 48평, 건축 면적은 90평입니다. 이 건물은 지하 1층과 지상 4층, 그 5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40억입니다. 이 건물은 그 전문분들이 많이 다니는 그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이 거리에는 뭐 옷가게, 뭐 아기자기한 그 소품을 파는 가게 등 그 젊은 분들이 그 유동을 많이 하는 그런 그 거리에 있어서 그 이제 그분들의 취향에 그 맞는 가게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여 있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. 그 홍대역과는 5분 거리에 있고요. 건물도 이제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 요즘 시대라서 그렇게 그 많이 다운시켜서 내놓거든요, 건물을. 그 대리번에도 위치하고 있어서 가시성 또한 그 우수합니다. 많은 연예인분들이 이제 그 홍대에다가 그 건물을 사고 있어요. 이제 홍대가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라 뭐 주변에 있는 뭐 신촌 이대, 그 멀리서는 뭐 그 일산 라페스타 그쪽의 어떤 그런 손님까지 다 이쪽으로 다 끌어들이고 있어요. 그 앞으로는 이제 그 사람이 모이는 곳은 뭐 홍대같이 더 많이 이제 모이고, 그 쇠락하는 데는 더더욱 쇠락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 향후 시세 차익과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시면은 홍대를 선택하시면 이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. 그 자세한 세부 내역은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홍대 부동산 위치는 홍대역 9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바로 보시면은 옆에 KFC가 보입니다. 그 KFC 옆에 계단이 있거든요. 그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저희 홍대 부동산이 보입니다.
이 물건 말고도 좋은 물건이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